먼저 심판의 종류에서 첫 번째, 십자가상의 심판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 말씀을 보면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자, 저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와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여기서 말하는 심판은 이 죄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믿는 자는 심판을 면한다. 심판에서 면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래서 이 심판의 목표는 십자가인 것입니다. 또 심판의 조건을 행한 자는 벌써 정죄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십자가는 벌써 사람의 운명을 좌우로 갈라놓는 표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될 때 거기에는 반드시 믿는 자가 나오는 것이고 불신자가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십자가는 인류의 운명을 둘로 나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죠. 그래서 이 가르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어요. 나눈다. 그래서 신자와 불신자로 나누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세상 국가의 심판. 세상 국가들에 대한 심판이 있는데 요한계시록 9장 14절로 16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계시록 9장 14절로 16절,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들었노라.
자, 여기에 그 여섯째 천사의 나팔은 둘째화의 시기에 속합니다. 이때는 전 3년 반의 그 마지막 부분이에요. 전 3년 반, 7년 대환란의 전 3년 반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 이렇게 큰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한다. 어떤 사람들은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니까 이 군대들, 서로 전쟁하는 그런 군대들의 3분의 1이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오늘날의 전쟁은 과거와 같지 않습니다. 창칼을 들고 싸우는 전쟁이 아니에요. 지금은 오늘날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국가에서 국가 간에, 그래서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발사가 되죠. 그래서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그 무기들이 이때 사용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여섯째 천사의 나팔, 바로 둘째와의 시기에 큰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때 마병대 수가 2만만이니 2만만이다. 자, 이것은 2억의 군대가 동원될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한다. 자, 이 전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14장 20절 말씀을 보면 성 밖에서 큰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자, 이것은 여섯째 그 천사의 나팔에 일어나는 큰 전쟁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다. 말 굴레, 이 말의 얼굴, 말의 그 얼굴까지 그 피가 그렇게 찼다는 것입니다. 피가 그렇게 차서 1600 스타디온에 퍼졌다. 이것은 약 323km, 323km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약 428km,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320km예요.
자, 서울에서 대구까지가 320km. 그러면 이 1600, 1600 스타디온이니까 323km예요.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그런 피가 흘려져서 강을 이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한계시록 16장 16절에 오면 이 아마겟돈 전쟁이 나옵니다. 자, 아마겟돈 전쟁. 세 영이 히브리 음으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이것은 이 7년 대환란의 거의 끝 부분이에요. 여섯째 대접 심판의 시기를 말합니다. 자, 일곱째 대접 심판까지가 모든 재앙이 다 끝나는 시기예요. 그런데 여섯째 대접 심판 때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때 그 대규모 이 핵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전쟁에 대해서 요엘서 3장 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요엘서 3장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여호사밧 골짜기는 곧 아마겟돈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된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서 그들을 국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열국 중에 흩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니요. 자, 이것은 그 최후 세속 국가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방법은 전쟁입니다. 과거로부터 현재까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 각 나라들, 국가들을 심판하시는 방법은 이 전쟁을 통해서 심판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전쟁을 가지고 그 국가와 민족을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요엘서에서 이렇게 여호사밧 골짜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요한계시록의 아마겟돈과 같은 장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호사밧 골짜기는 곧 아마겟돈과 같은 장소를 말하는 것이다. 이곳은 예루살렘 부근이에요. 대환란 말에 세계적 전쟁이 벌어지는데 이것이 곧 아마겟돈 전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생존자의 심판이 있어요. 생존자. 자, 먼저 우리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을 보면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자, 요한계시록 19장 21절 말씀을 보면 요한계시록 19장 21절 20절부터 보겠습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자, 언제 잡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상재림하실 때 짐승이 잡히고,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가 누굽니까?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세상 군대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상재림할 것을 적그리스도가 직감하고 세상 군대를 마지막에 모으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환란 끝을 말하는 거예요. 대환란 후에 예수님의 지상재림을 직감한 적그리스도가 세상 군대를 모아서 이 재림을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생포되어서 불과 유황이 다른 곳에 던져지게 되는 것이고, 그 나머지 이 군대들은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말탄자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이 산자의 심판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 이 산자의 심판에 대해서는 그 시기와 장소가 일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이것은 대환란으로부터 천년 시대가, 천년이 차고 이 마귀를 풀어서 유혹하게 되죠. 이 땅의 그 생육인들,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 대환란에서 살아남은 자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 중에 대환란 살아남은 자들이 천년시대 그대로 흡수돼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된 것입니다. 천년 동안은 무사히 그들이 평화의 시대를 누렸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진위를 가리기 위해서 무저갱에서 마귀를 풀어서 그들을 미혹하도록 허용하는 거예요. 허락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마귀의 미혹을 받을 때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반역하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마귀의 미혹을 받아서 반역 행위를 하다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들을 멸할 때까지 이렇게 장기간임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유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백보자 심판. 성경에는 흰보좌 심판. 우리가 그 한자, 희다는 것은 이 흰 백자죠. 그래서 우리가 그 신학적인 용어로는 백보좌 심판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흰보좌 심판, 또 다른 말로 백보좌 심판. 요한계시록 20장 11절 말씀을 보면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자, 여기 그 흰 보좌 심판. 여기 흰 보좌 심판은요, 여기에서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이 보좌가 나와요. 그런데 이 보좌가 나오는데 그 성부 하나님의 보좌. 그런데 자, 여기에서 나오는 크고 흰 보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인자됨을 인하여 아버지께서는 심판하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심판하는 권세를 아들에게 맡기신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최후에 죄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크고 흰 보좌가 배설되는데 여기에 크고 흰 보좌는 바로 성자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그 위엄의 그 보좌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기 그 흰 보좌 심판은 죽은 죄인들의 심판, 바로 악인의 심판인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들은 둘째 부활로 나오는 자들이에요. 둘째 부활로 나오는 자들. 둘째 부활로 나오는 자들은 죄인들, 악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혹자는 말하기를 어떤 또 학자들은 이렇게 말해요. 자, 이 흰보좌 심판 때 산자도 이때 함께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을 보더라도 성경 어디에서든지 특히 요한계시록 20장 11절 이하의 이 흰보좌 심판에서 산자가 함께 심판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는 전혀 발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들은 둘째 부활로 나오는 자들인데 이들은 흰보좌 심판을 받기 위해서 둘째 부활로 나올 때까지 음부에 유치되어 있다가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둘째 부활로 그 부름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자, 먼저 고린도전서 15장 24절 말씀. 그 후에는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자, 23절에 보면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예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그에게 붙은 자요. 그 후에는 나중이니. 자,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그래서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을 멸하신다. 이것은 마귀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유황불못에 던져 넣으시고, 그리고 마귀는 천년이 마치면 풀어서 이 사방 백성을, 생육인들을 유혹하게 했다가 그를 잡아서 유황불못에 던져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둘째 부활로 일으키시고, 신보좌 심판 앞에서 그들의 그 각기 몸으로 행한 대로 유죄 판결을 내려서 불과 유황못에 다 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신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이 구속의 역사가 다 완성되는 거예요. 모든 이 세상의 이 모든 일들이 종결되는 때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20장 6절 말씀을 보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는 자들이에요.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죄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불과 유황못에 처해지는 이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21장 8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래서 둘째 부활로 나오는 자들은 둘째 사망에 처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원한 불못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한 번 죽은 후에 심판을 받는 것은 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예정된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봐야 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자, 사람이 한 번 죽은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변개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번복될 수도 없는 것이고 이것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성경에 그렇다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